쿤타 본명 안태현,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여섯 세. 아버지는 서울대, 어머니는 연세대라는 고학력 부모님 밑에서 자랐던 쿤타는 현재 한국예술원 실용음악학부 랩힙합과 교수로 일하고 있어. 원래 소울 음악을 좋아했던 그는 어릴 적 수술이 잘못되어 성대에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 이후 일정 음역대부터는 목소리가 갈라지게 되었고 이 때문에 레게 음악을 하게 되었대. 자신의 단점을 장점으로 만들어 지금은 독보적인 톤을 가지게 되었지. 쇼미에서 밝혀진 것처럼 염따와 이십 년 지기이며 의형제 같은 사이야. 염따가 고등학생 시절 래퍼의 꿈을 가지고 서울에 상경해서 힘들 때 알게 되었다는데 당시에 쿤타는 집시의 탬버린의 멤버로서 유명했고 또 염따가 앨범을 낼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었지. 집시의 탬버린 멤버는 쿤타 왈구 양성이었고 다크루, 피타이, 프라이머리, 킴루츠, 트레스패스 등과 가라사대라는 레이블 소속이었어. 이 레이블에 소속된 것으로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았으나 제대로 활동하기도 전에 레이블이 분해되는 바람에 앨범은 발매하지 못했지. 이후 쿤타는 프로듀서 뉴올리언스와 함께 쿤타 인 뉴올리언스라는 팀을 결성해 그리고 프로젝트 앨범을 발매하지.
마마 이건 너무 무서운 게임. Everything is not the same.
이 시기부터 본격적인 레게 음악을 시작하는데 이 앨범이 상당히 호평을 받으며 주목받는 신인으로 떠올랐고 윤도현의 러브레터에도 출연했어. 쿤타 인 뉴올리언스는 정식 팀이 아닌 프로젝트 팀이었지만 인기에 힘입어서 이 집도 발표했으며 그 이후에 쿤타는 공익근무 요원으로 복무, 그리고 한국 힙합의 레전드 단체곡인 동전 한입 리믹스에도 참여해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었지.
이리 와, 이건 개미 아니지. 내 친구들은 다 똑같이 말하지.
공익 소집 해체 후엔 팀 활동에 만족스럽지 못했는지 뉴올과 결별하게 되고 알디와 함께 루드페이퍼를 결성해 활동하기 시작. 정규 일 집 페이퍼 스펙트럼이라는 앨범을 발매했는데 그 당시 음악이 난해하다는 평을 받고 살짝 묻히는 느낌을 받았었으나 언터처블의 베인이라는 곡에 피처링으로 참여해 다시 인지도를 회복했지.
비 오는 밤에 난 너를 기억해. 여전히 내 맘속에 베이브 너의 습관이 나와 매일
이후 이천십오 년 정규 이 집을 발매하였고 일렉트로닉과 레게 하이브리드 음악을 추구했던 일 집과는 달리 오리지널 레게 음악을 보여주며 전작보다는 호평을 받았어.
꿈이라도 좋아. 거짓 돈으로 님 절대 눈을 못해. 떠날 때 알지 이게 뭔데. 기도를 하지를 have mercy.
이번에 쿤타가 쇼미더머니에 나오면서 큰 주목을 받았는데 쿤타는 시즌 육 때 매니악의 피처링으로 출연해 무대를 찢었던 이력이 있어. 그리고 이번 시즌 텐의 지원 영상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승 후보다라며 극찬을 했지.
미칠 착각하며 생각은 붕붕대게 소리는 뮤트라고 들어 붕붕.
일 차에는 자신의 의형제인 염따의 심사를 받았고 이 차에서는 가사를 절 것 같다며 긴장했지만 그냥 본능에 맡긴다는 마음가짐으로 가사를 전혀 절지 않았고 무려 올패스 합격. 역대 시즌 이 차 예선 중에 손가락에 뽑는 무대가 아니었나 싶어. 랩을 할 때 왼쪽 눈을 감고 하는 습관이 있다는데 나는 이 표정을 지을 때 가장 소름이 돋았던 것 같아.
프로토타입 게임 프로토타입. 난 준비된 거 없이 계약서에 사인.
팔로알토의 언급에 의하면 현재 쇼미텐의 프로듀서인 송민호가 시즌사에서 자신의 인생곡인 겁을 작업할 때 원래는 태양이 아닌 쿤타를 피처링으로 섭외하려 했었는데 준비 막바지에 갑자기 태양이 섭외되었었다고 해. 그 훅을 쿤타가 불렀다면 어떤 느낌이었을지 너무 궁금하다. 이번 쇼미 참가 이후 쿤타는 노홍철과 닮았다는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는데 그는 스폰지밥의 엄청난 덕후야. 굿즈 수집뿐 아니라 몸에 문신까지 새겨놓았어. 이번 쇼미 삼 차에서는 언오피셜 보이와 무려 프로듀서 패스를 받으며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는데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까? 내 생각엔 최소 본선인데 다들 어떻게 생각해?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
랭랭 아하 랭랭
Ring it. Uh huh. Ring, ring. Yeah.
랭랭.